태블릿 PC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오늘은 디자인과 성능, 가격까지 균형 잡힌 태블릿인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실시간 할인 정보와 주요 특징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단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정상가 163만 7,900원인데 현재 44만 8,900원 할인해서 단돈 118만 9,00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태블릿 고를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태블릿은 화면을 직접 보고 터치하고 읽는 기기인 만큼 화질이 전반적인 사용 만족도를 좌우합니다. 해상도, 밝기, 색 재현력은 물론 눈이 편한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나 햇빛 아래에서도 잘 보이는지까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OLED냐 IPS냐도 꽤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성능입니다. 공부나 업무, 영상 편집까지 고려하고 있다면 단순한 웹서핑용 태블릿으론 부족할 수 있어요. 프로세서와 램, 저장 공간 용량을 자신의 활용 패턴에 맞춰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요즘은 AI 기능까지 활용되기 때문에 AP 세대도 체크해 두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가벼워야 자주 들고 다닐 수 있고 튼튼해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바디인지 방수 방진이 되는지, 가방에 넣고 다닐 때 걱정 없이 쓸 수 있는지도 중요하죠. 매일 들고 다닌다면 무게와 두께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PC처럼 강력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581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또 선명하고 편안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영상 감상이나 문서 작업이 한층 더 쾌적하고 편리하죠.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더욱 빠르고 강력해진 S펜 반응 속도 덕분에 필기나 드로잉도 훨씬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돈 값하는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27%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